봐도 지금 색깔이 아주 진합니다. 뭐 이게 당연히 철분 성분이겠죠. 이제 이 껍질은 믹서기에 갈 생각입니다. 껍질과 일부 과육은 갈고 이제 이건 제가 먹을 거예요. 직접 과일처럼. 이 혈압이 좀 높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하루에 비트 한 개씩을 꾸준히 섭취를 하게 하다 보면은 이제 아마 몸에도 분명 변화가 있을 겁니다. 뭐 한두 개 하루 이틀 먹어 가지고는 별 효과가 없을 테니까 꾸준한. 안녕하세요, 정읍 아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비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요즘 저는 매일 비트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 제가 비트를 키우는 목적이 약간 높은 제 혈압 때문에 지금 이렇게 비트를 키워서 매일 한 개씩 먹고 있는데, 일단 비트 하면은 음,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이 있습니다. 일단 맛 같은 경우는 약간 덜 단 무 맛이에요. 그렇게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요즘 바로 이제 캐가지고 먹으면은 약간 당도가 조금 있습니다. 뭐, 뭐 자극적인 그런 단맛이 아니라 약간 풋풋한 그런 단맛인데 싱싱하니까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좀 이제 시기가 지나게 되면은 이제 이 비트에 이제 심이 생겨가지고 먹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저는 요즘 매일 이 비트를 캐가지고 믹서기로 하나씩 갈아 먹습니다. 뭐 다른 걸 첨가하자면은 뭐 우유나 또 쿨피스 그런 거 정도로 저는 함께 이 비트와 함께 섞어서 갈고 있는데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일단 저는 혈압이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계속 먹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비트 어, 사용하는 데는 꽤 많이 있어요. 일단 저같이 혈압이 있는 분들은 갈아서 먹거나 또 수제비를 할 때 하면 색깔이 아주 이쁩니다. 뭐 그리고 다른 방법도 많지만은 일단 비트를 잘 씻어 가지고 음, 썰어 가지고 좀 말리는 방법도 있고요. 그 말린 것을 또 차로 이용하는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. 좀 편하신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직접 깎아서 음, 과일 대신 매일 먹고 있는 모습과 그리고 믹서기로 가는 모습 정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이제부터 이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비트를 이제 껍질을 벗기고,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무농약, 약 같은 걸 전혀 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흙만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뭐 잔, 잔뿌리 같은 걸 없앤 다음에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영양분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이 다 그렇겠지만은 이 껍질에 영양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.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. 뭐 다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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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들은 뭐 좀 깨끗하게 먹는다는 그런 의미로 껍질을 다 벗기는 분도 계시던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척만 좀 깨끗하게 하고 껍질 그대로 먹는 적이 좀 많습니다. 그것은 기호이니까 기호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부터 저는 이 비트를 껍질을 벗겨 이제 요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일단 깨끗하게 비트를 세척을 했고요. 이제 껍질과 그 일부분은 이제 갈기에서 조각을 좀 내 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이렇게 이 껍질과 과육은 믹서기로 갈고요. 또 일부는 이런 과일처럼 절단을 해 두었습니다. 이제 시식을 해볼 생각인데, 이 모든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일단 이 비트도 무 종류이기 때문에 그렇게 맛있지는 않습니다. 뭐 그렇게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냥 덤덤한 맛인데, 지금부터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색깔은 진짜 곱습니다.
제 거는 좀 믹서기가 좀 부실해 가지고 확실히 갈아지지는 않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큰 가격들은 다 갈아졌기 때문에 이제 시식을 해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가까운 마트에 가서 한번 오늘 비트를 한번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는 맛, 그냥 건강한 맛입니다. 이렇게 손질을 해 두었습니다. 딱 보시면은 무슨 쇠고기 같아요. 이 색상이 이제 이 일부러는 이 색소가 이, 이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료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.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뭐 밀가루로 섞어서 색을 낸다거나 또 물김치 할 때 색을 낸다거나 그럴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딱 봐도 지금 색깔이 아주 진합니다. 뭐 이게 당연히 철분 성분이겠죠. 이제 이 껍질은 믹서기에 갈 생각입니다. 껍질과 일부 과육은 갈고 이제 이건 제가 먹을 거예요. 직접 과일처럼. 이 혈압이 좀 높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하루에 비트 한 개씩을 꾸준히 섭취를 하게 하다 보면은 이제 아마 몸에도 분명 변화가 있을 겁니다. 뭐 한두 개 하루 이틀 먹어 가지고는 별 효과가 없을 테니까 꾸준하게 드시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도 혈압이 좀 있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. 모든 일은 한 번에 해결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. 자, 꾸준히 꾸준히 이를 실천하시면은 분명 몸에도 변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니까요. 오늘 영상도 어떠셨는지 저는 참 궁금합니다. 저는 내일 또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